여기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하여 여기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 마음을 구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하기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크고 은밀한 일들을 우리 공동체에게 알려주시옵소서. 그 크고 비밀한 일들을 오늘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서인데요. 오늘 찬양의 어, 가사처럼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를 이제 나눌 텐데, 어, 우리가 지난 어, 시간까지는 이제 저랑은 이제 신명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이제 마침으로 오경을 나눴는데, 이제 신명, 어, 신명기를 마치고 여호수아의 이제 오늘은 개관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책인지를 먼저 나눠보려고 하는데, 어, 여호수아는 어떤 책인가 어, 한 장 한 장 이제 오늘 개관하고 매일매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호수아 성경의 책 제목이 어, 인물입니다. 그 유명한 모세도 어, 성경의 책 제목으로는 사용되어지지 않았는데, 이 구약에서 사람의 이름이 어, 책의 이름이 되는 첫 번째 어떤 성경입니다. 여호수아는 무슨 뜻이죠? 여호수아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예슈아라고 부르고 또 호세아라고도 불려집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는 이제 헬라식 이름으로는 예수라고도 불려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약 시대에 예수라고 불려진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으로 예수라 불러지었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의미가 예수의 이름에 그대로 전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속사적 관점으로 보았을 때 여호수아의 이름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름의 뜻에서도 우리가 잘 알 수, 알 수 있듯이 여호수아가 그 하나님과의 그 교제 속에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맛보고 약속의 땅을 차지하고 그 분배했듯이 예수님께서도 이제 사단 권세를 어, 직접 오셔서 하나님 자신이 예수 사람으로 오셔서 사단 권세를 무너뜨리고 자기의 백성들을 그 사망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셔서 그 사랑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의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떠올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의 이 신비입니다. 이렇듯 여호수아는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모세처럼 이렇게 중보자의 역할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경험한 것들을 오늘 이 여호수아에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기록한 사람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이제 이제 여호수아 뒷부분에는 이제 여호수아의 죽음도 나오고 엘르아살의 죽음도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후에 여호수아의 죽음을 엘르아살이 기록했고 또 엘르아살, 엘르아살의 죽음은 비느하스가 기록한 것인데 이 여호수아 전체의 내용은 이제 여호수아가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내용을 오늘 간단히 살펴볼 텐데요. 어, 여호수아 내용 전에 이제 이들이 어디에 지금 서 있는 것인가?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의 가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집트의 노예가 되었다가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이제 구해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구해내셔서 시내산 광야에서 그들과 약속을 맺었습니다. 언약을 맺으셨고 그들을 이제 광야로 인도해내서 그들을 그곳에서 훈련을 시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 앞에 진을 쳤을 때 모세가 이제 계속 그들을 이끄는데 모세는 그들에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어, 들을 것을, 순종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순종이 바로 이 모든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행위가 될 것이라고 그것을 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고 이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가 된 시점에 이제 그 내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네 부분으로 이제 구성할 수 있는데요. 먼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합니다. 그것이 이제 일 장부터 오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곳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만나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투의 내용들이 이제 육 장부터 십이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후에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을 열두 지파에게 분배해 줍니다. 그것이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 부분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은 백성들에게 하는 그 여호수아의 마지막 그 당부 설교로 이제 여호수아가 끝을 맺습니다.
내용은 이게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고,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들어가다 보면 일 장에서 오 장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했던 내용을 그 들여다보면 시작 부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말씀합니다. 시작 부분에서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로 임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글쓴이 자신도 여호수아가 이제 새로운 어떻게 보면 모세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보자가 될 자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랬듯이 여호수아 그도 백성들에게 이 토라, 이 즉 하나님께 받은 이 시내산에서 받은 언약에 순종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나눌 때 많이 어, 언급되었던 말씀인데 그대로 그것을 다시 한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서 한 것처럼 여호수아 이 장에서는 이제 정탐꾼을 여호수아도 보내게 됩니다. 근데 그때와는 다르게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몇몇 가, 가나안 사람들은 이제 이스라엘 그 하나님을 따르게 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라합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십삼 장에서 사 장에서는 여호수아는 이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고 그 강을 건넙니다. 요단강을 건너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치 그 출애굽을 할 때 모세가 앞에 홍해가 갈라진 것처럼 이제 이제 요단강이 갈라지고 제사장들이 그 언약궤를 메고 앞장서자 백성들이 이제 따라서 그 요단강 갈라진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내용이 오 장에서는 내용이 약간 전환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이제 어, 뒤를 돌아보면서 자신들의 그 뿌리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을 다시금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새 일을 행하고 그 그곳에서 이제 첫 유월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을 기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기념합니다. 그러면서 어, 한 사람을 만납니다. 아주 한 신비로운 전사를 만나게 되는데 어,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그는 이제 뒤에도 나오지만 하나님의 십사 절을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었습니다. 천사였습니다. 근데 그에게 그가 여호수아가 질문했습니다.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너는 저쪽 원수 편이냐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그의 대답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편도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여호수아의 핵심입니다. 그 질문의 대답을 어 아주 이 여호수아의 핵심을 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느냐라고 다시 대질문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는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저 원수 편이냐라고 했을 때 나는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라고 말씀한 건 너가 오히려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된다. 너 스스로 무엇을 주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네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요구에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지금 이 천사를 만남을 통해서 지금 여호수아의 전체의 내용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많은 전투를 하는 것들이 이제 여호수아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뭐 정복서라고도 많이들 여호수아를 얘기하는데, 근데 이 결국 이 싸움이 나오는데 이 싸움은 이스라엘 대 가나안 족속의 싸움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주최하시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이라는 것을 여호수아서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주체가 되어서 정복해 나가고 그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약속들을 목격하라고 지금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할은 그분의 하나님의 계획에 성취되는 것을 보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이렇게 지원군이 되어서 순종함으로 그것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라고, 수단이 되어지는 것이라고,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호수아의 그 내용의 요약을 잠깐 나누고 있지만 이 간단한 요약 가운데 여러분들 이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처한 환경에서 문제가 또 고난과 우여곡절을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모이신들 연배 정도 되면 어, 웬만한 산전수전은 다 겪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쩌면 또 한참 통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양할 텐데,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놀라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떤 선택으로 한 번에 그 극단적인 문제와 고난 그리고 그 환난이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난과 문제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이 주어진 가운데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용을 우리가 깊게 나누고 있진 않지만 기회가 되면 이 고난과 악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전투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 전투가 쉬웠겠습니까? 우리는 이 승리의 기록들을 단순히 접하게 되지만 그들은 지금 사람이 죽고 사는 그 치열한 환경 속에 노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옆에 사람이 죽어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족속들이 실제 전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 전투만큼 치열합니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아주 그 미묘한 감정 싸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같은 즐거운 일을 해도 우리 서로 간의 동료 가운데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아주 그 미묘한 감정들의 그 교차와 어, 시기와 질투도 있고 아주 어, 표현할 수 없는 그 마음만 느낄 수 있는 그 감정들의 미묘함이 있는데, 우리가 그 가운데 아주 치열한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처럼 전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지혜 있는 자는 그 문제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문제 속에 머리를 쳐박고 어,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고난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문제보다 크신, 그 환난보다 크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그 문제 속에 집착하지 않고 그것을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문제가 직접적으로 바로 단번에 해결되진 않지만 우리가 그 문제를 안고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 문제의 그 실타래를 하나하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어가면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가 겪는 모든 문제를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난 가운데 겪는 문제를 맞이하는 우리들에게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난 여호수아가 질문합니다. 너는 우리 편이냐? 가나안 족속 편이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 대장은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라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여기에 너 앞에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서 인생을 이끌어 가시겠다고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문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우여곡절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겠다고 여러분께 찾아오신 것입니다. 너가, 우리가 주체가 되지 않고 하나님 여호와가 주체, 주체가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나타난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삶을 살아갈 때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어, 오 장까지 우리 내용을 요약했고, 실제적인 전투 내용들이 이제 여호수아 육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주변 가나안 족속들과 이제 주변 전투를 하는 것을 자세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육 장부터 십이 장의 전투를 다 말하고 있는데, 이제 앞부분에 어, 두 가지 전투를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리고성 전투와 아이성 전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너무나 우리 주일학교 때도 항상 나오는 이 단골 주제인데 어, 너무 대조적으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신실함과 이스라엘의 그 불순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성 싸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수동적이었습니다. 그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돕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분만을 의지해서 그 승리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면서 또 이스라엘은 오직 그분을 신뢰하면서 기다리면 된다는 그 하나님의 의도가 이 육 장부터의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 전투는 어땠습니까? 정반대의 것을 경험합니다. 그 한 사람 아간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로 얻은 그 전리품을 훔친 뒤에 거짓말을 함으로써 어, 그 죄악이 그 공동체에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그 모든 일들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로 인해서 아이성에서 패배를 하고 맙니다. 그 후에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겸손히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 아간의 죄를 잘 처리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나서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육 장과 칠 장, 팔 장, 팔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상속받으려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을 읽었듯이 결국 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그들이 경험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가나안 족속 중에 기브온 족속이 나옵니다.
그들이 결국에는 라합처럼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또 화친 조약을 맺습니다. 십 장부터 십일 장에 나오는 다른 가나안 왕들과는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볼 수 있는데, 이방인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구약에서도 이렇게 미리 곳곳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십 장에서 십일 장은 그 가나안 족속들 왕들이 연합하여서 이스라엘과 대적을 합니다. 근데 결국엔 하나님의 전쟁은 이스라엘 손에 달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어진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승리들이 계속 기록됩니다. 십이 장에 그래서 모든 그 전쟁의 기록들을, 승리의 전쟁의 기록들을 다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 아이, 또 예루살렘, 헤브론, 라기스 뭐 이렇게 쭉 나열하게 됩니다. 근데 이 전쟁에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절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전투라는 건 폭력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폭력을 그들에게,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하나님의 전체 구원의 역사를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의 어떤 그 시간대는 이제 하나님의 공의로 그 악을 완전히 제거해야 될 그 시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 대한 그 악에 대한 어, 완악함, 악을 공의로 심판하는 그 시간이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투가 다 끝난 후에 이제 나이가 든 여호수아가 어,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서 가나안 땅을 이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분배하는 것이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말씀합니다. 근데 그 내용은 굉장히 또 지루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땅에 막 경계들을 계속해서 이 긴 장을 할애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우리 제 땅이라면 막 이렇게 나열하는 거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기분이 좋을 수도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 저, 저하고 조금은 관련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계속 나열하니까 좀 지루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래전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내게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실제로 그들은 이제는 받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광명 어떤 칠동 땅을 이렇게 경계를 말씀하면서 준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굉장히 설레고 어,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실제로 지금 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이후에는 땅을 어떻게 분배했는지 설명이 잘 끝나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아까도 언급했듯이 크게 네 부분에서 마지막 장면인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 여호수아가 이제 두 번의 설교를 함으로 여호수아가 이제 마치게 됩니다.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에 설교했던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가 마지막 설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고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그들의 약속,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고 가나안 족속으로부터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는 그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우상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라고 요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약속의 땅에서 생명과 복을 누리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이제 이스라엘에게도 그 가나안 족속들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것이라고 경고까지도 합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서 포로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에게 이 선택을 남기고 이제 떠나게 되는 것이 어, 신명, 아, 여호수아의 마지막입니다. 그럼 이제 과연 이스라엘은 무엇을 할 것인가? 이 질문을 남기고 여호수아서를 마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요구하십니다. 약속을 선포하셨습니다. 자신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자신을 드러냈고 그 약속을 성취해 나가고 계셨고, 또 이제 우리의 공동체에게도 주어진 약속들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또 삶에서 주어진 약속들도 있고, 그래서 광명중앙공동체여 함께 가자라고 그 약속을 향해 가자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분에게 선택권을 주어 주십니다. 그 선택의 몫은 이제 또 우리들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 대장 앞에서 여호, 여호수아처럼 우리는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누가 너의 주체자인지 너의 주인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우리 통해서 우리가 계속 확인할 텐데, 어, 이 말씀 여호수아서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서를 훑어보았습니다. 여호수아서가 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 장 한 장 이렇게 나누게 될 텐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그 크고 은밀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그 목표와 목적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선포된, 우리에게 주어진, 또 공동체에게 주어진 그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 뜻 안에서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기도 제목 짧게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은 어, 여름 성경학교가 이제 토요일 주일 있습니다. 이 어린이들 이 행사가 아니라 사역입니다. 이 어린이들이 굉장히 이제 필리핀 공동체들과 함께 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함께 할 텐데 그 아이들이 이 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일에 있을 사역국장회의, 우리 공동체를 계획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계획하는 일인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지식 주시고 명철 주셔서 우리 공동체를 잘 우리가 섬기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픈 자, 우리 또 떨어져 지내는 가족들, 군대 간 자녀들, 또 취업을 앞둔 자녀들, 또 해외에 간 자녀들이 있는데 함께 그들을 위해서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